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집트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달을 한 해의 첫째 달로 삼아서 한 해를 시작하는 달로 하여라. 온 이스라엘 회중에게 알리어라. 이달 열흘 날각 가문에 어린 양한 마리씩 곧한 가족에 한 마리씩 어린 양을 마련하도록 하여라. 한 가족의 식구수가 너무 적어서 양한 마리를 다 먹을 수 없으면 한 사람이 먹을 분량을 계산하여 가까운 이웃에서 그만큼 사람을 더 불러다가 함께 먹도록 하여라. 너희가 마련할 짐승은 흠이 없는 일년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가운데서 골라라. 너희는 그것을 이달 열 나흘 날까지 두었다가 해질 무렵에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모여서 잡도록 하여라. 그리고 그 피는 받아다가 잡은 양을 먹을 집에 좌우 문설주와 상인방에 발라야 한다. 그날 밤에 그 고기를 먹어야 하는데 고기는 불에 구워서 누룩을 넣지 않은 빵과 쓴나물을 곁들여 함께 먹어야 한다. 너희는 고기를 결코 날로 먹거나 물에 삶아서 먹어서는 안 된다. 머리와 다리와 내장할 것 없이 모두 불에 구워서 먹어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그 어느 것도 다음 날 아침까지 남겨두어서는 안 된다. 아침까지 남은 것이 있으면 불에 태워버려야 한다. 너희가 그것을 먹을 때에는 이렇게 하여라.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들고 서둘러서 먹어라. 6월절은 주 앞에서 이렇게 지켜야 한다. 그날 밤에 내가 이집트 땅을 지나가면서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이집트 땅에 있는 처음 난 것을 모두 치겠다. 그리고 이집트의 모든 신을 벌하겠다. 나는 주다. 문틀에 피를 발랐으면 그것은 너희가 살고 있는 집의 표적이니 내가 이집트 땅을 칠 때에 문설주에 피를 바른 집은 그 피를 보고 내가 너희를 치지 않고 넘어갈 터이니 너희는 재앙을 피하여 살아남을 것이다. 이날은 너희가 기념해야 할 날이니 너희는 이날을 주 앞에서 지키는 절기로 삼아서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켜야 한다. 너희는 이랫동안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빵을 먹어야 한다. 그 첫날에 너희는 집에서 누룩을 말끔히 치워라 첫날부터 이레날까지 누룩을 넣은 빵을 먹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스라엘에서 끊어진다 너희는 첫날에 거룩한 모임을 열고 이레날에도 거룩한 모임을 열어라 이두 날에는 너희 각자가 먹을 것을 장만하는 일이 아니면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무교절을 지켜야 한다. 바로 이날에 내가 이집트 땅에서 너희 온 이스라엘 지파를 이끌어냈기 때문이다. 너희는 이날을 영원한 규례로 삼아서 대대로 지켜야 한다. 너희는 첫째 달열 나흘 날 저녁부터 그달 스무 하룻날 저녁까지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어야 한다. 이레 동안에는 너희 집 안에 누룩이 있어서는 안 된다. 누룩 든 빵을 먹는 사람은 누구든지 외국인이든지 본국인이든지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진다. 누룩을 넣은 것은 아무것도 먹지 않아야 한다. 너희가 어디에서 살든지 이 기간 동안에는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어야 한다. 모세가 이스라엘의 장로를 모두 불러서 이렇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족들과 함께 먹을 양이나 염소를 준비하여 유월절 제물로 잡으십시오. 우슬초 묶음을 구하여다가 그릇에 받아 놓은 피를 적셔서 그 피를 상인반과 좌우 문설주에 뿌리십시오. 여러분은 아침까지 아무도 자기 집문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이집트 사람들을 치려고 나가시다가 상인방과 좌우문설주의 바른 피를 보시고 그문 앞을 그냥 지나가실 것이며 파괴자가 여러분의 집을 치러 들어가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일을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이 지킬 규례로 삼아. 영원히 지키게 하십시오. 여러분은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거든 이 예식을 지키십시오. 여러분의 아들딸이 여러분에게 이 예식이 무엇을 뜻합니까? 하고 물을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그들에게 이것은 주님께 드리는 유월절 제사다. 주님께서 이집트 사람을 치실 때에 이집트에 있던 이스라엘 자손의 집만은 그냥 지나가셔서 우리의 집들을 구하여 주셨다 하고 이르십시오. 백성은 이 말을 듣고서 엎드려 주님께 경배를 드렸다. 이스라엘 자손은 돌아가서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다. 한밤중에 주님께서 이집트 땅에 있는 처음 난 것들을 모두 치셨다. 임금자리에 앉은 바로의 마다들을 비롯하여 감옥에 있는 포로의 마다들과 짐승의 맛배까지 모두 치시니 바로와 그의 신하와 백성이 그날 한밤중에 모두 깨어 일어났다. 이집트에 큰 통곡소리가 났는데 초상을 당하지 않은 집이 한 집도 없었다. 바로는 밤중에 모세와 아론을 불러들여서 말하였다. 너희와 너희 이스라엘 자손은 어서 일어나서 내 백성에게서 떠나가거라. 그리고 너희의 요구대로 너희는 가서 너희의 주를 섬겨라. 너희는 너희가 요구한 대로 너희의 양과 소도 몰고 가거라. 그리고 내가 복을 받게 빌어라 이집트 사람은 우리 모두 다 죽게 되었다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서 이 땅에서 떠나라고 재촉하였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아직 빵 반죽이 부풀지도 않았는데 그 반죽을 그릇째 옷에 싸서 어깨에 둘러매고 나섰다 이스라엘 자손은 모세의 말대로 이집트 사람에게 은부치와 금부치와 의복을 요구하였고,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 사람에게 환심을 사도록 하셨으므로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 자손의 요구대로 다 내어 주었다. 이렇게 하여서 그들은 이집트 사람들에게서 물건을 빼앗아 가지고 떠나갔다. 마침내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 을 떠나서 숲곳으로 갔는데 딸린 아이들 외에 장정만 해도 육십만 가량이 되었다. 그밖에도 다른 여러 민족들이 많이 그들을 따라 나섰고 양과 소등 수많은 집짐승대가 그들을 따랐다. 그들은 이집트에서 가지고 나온 부풀지 않은 빵 반죽으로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구어야 하였다. 그들은 이집트에서 급히 쫓겨 나왔으므로 먹거리를 장만할 겨를이 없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산 기간은 430년이었다. 마침내 430년이 끝나는 바로 그날 주님의 모든 군대가 이집트 땅에서 나왔다. 그날 밤에 주님께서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 내시려고 밤을 세우면서 지켜주셨으므로, 그 밤은 주님의 밤이 되었고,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밤새워 지켜야 하는 밤이 되었다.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6월절 규례는 이러하다. 이방 사람은 아무도 6월절 제물을 먹지 못한다. 그러나 돈으로 사들인 종으로서 할례를 받은 사람은 누구나 그것을 먹을 수 있다. 임시로 거주하는 타국인이라 고용된 타국인 품꾼은 그것을 먹을 수 있다. 어느 집이든지 고기는 한 집에서 먹어야 하며 그 고기를 조금이라도 집 바깥으로 가지고 나가서는 안 된다. 뼈는 하나라도 꺾어서는 안 된다. 이스라엘 모든 회중이 다 함께 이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 너희에게 몸 붙여 사는 외국인이 주님의 유월절을 지키려고 하면 너희는 그 모든 남자에게 할례를 받게 하여야 한다. 그런 다음에 그는 본국인과 같이 되어서 유월절에 참여할 수 있다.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재물을 먹어서는 안 된다. 본국인에게나 너희에게 몸 붙여 사는 타국인에게나 이 법은 동일하다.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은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다. 바로 이날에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각 군대 단위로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 내셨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여러분의 아들딸이 여러분에게 이 예식이 무엇을 뜻합니까 하고 물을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그들에게 이것은 주님께 드리는 유월절 제사다. 주님께서 이집트 사람을 치실 때에 이집트에 있던 이스라엘 자손의 집만은 그냥 지나가셔서 우리의 집들을 구하여 주셨다 하고 이르십시오. 백성은 이 말을 듣고서 엎드려 주님께 경배를 드렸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주님께서 이집트 땅에 있는 처음 난 것들을 모두 치신 열 번째 재앙 이후에 바로의 고집은 꺾였습니다. 그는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말했습니다. 너희와 너희 이스라엘 자손은 어서 일어나서 내 백성에게서 떠나가거라. 그리고 너희의 요구대로 너희는 가서 너희의 주를 섬겨라. 너희는 너희가 요구한 대로 너희의 양과 소도 몰고 가거라. 그리고 내가 복을 받게 빌어라. 어서 이 땅에서 떠나라는 이집트 사람들의 재촉에 이스라엘 백성은 아직 부풀지도 않은 빵 반죽을 그릇째 옷에 싸서 어깨에 둘러매고 급히 그곳을 나서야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오늘날까지도 이때를 기억하며 매해 7일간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는 무교절을 지킵니다. 출애굽기 12장은 이집트 탈출의 기쁜 소식을 전하기에 앞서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할 유월절과 무교절 규례를 자세히 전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 날을 영원한 규례로 삼아서 대대로 지켜야 한다고 당부합니다. 역사의 기억을 의뢰에 담아 계승하려 한 것이겠습니다. 이집트 해방의 기쁨은 얼마 지나지 않아 잊혀질 것입니다. 그러나 의뢰에 담긴 기억은 세대의 세대를 거듭하며 계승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을 때마다 그들의 조상이 이집트에서 종살이 하던 일과 종살이로부터 구해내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거의 기억을 가지고 내일을 살아갈 용기와 믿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의례를 통해 그들은 과거와 함께 살아가며 과거와 함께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후대에 계승합니다. 우리 기독교의 선조들이 전해주신 주일 성수하는 신앙을 떠올립니다. 고단한 한 주의 생활 가운데에서도 일요일 아침이면 어김없이 교회로 향하던 그분들의 발걸음을 생각합니다. 그 주일 성수하는 신앙을 따라 우리도 그 믿음을 이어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도 그 믿음을 이어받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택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브라함을 선택한 것은 그가 자식들과 자손을 잘 가르쳐서 나에게 순종하게 하고 옳고 바른 일을 하도록 가르치라는 뜻에서 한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그의 자손이 아브라함에게 배운 대로 하면 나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대로 다 이루어 주겠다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은 가장 기뻐야 할 해방의 순간에도 다음 세대를 위한 가르침을 생각했습니다. 그들의 자녀들이 이 예식이 무엇을 뜻합니까 하고 물을 먼 미래를 생각하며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잊지 않도록 의뢰를 통해 기억을 전달하려 했습니다. 이 저녁에 다음 세대에 신앙을 전하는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삶의 경험과 지혜를 전하는 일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과 그분께 경배드리는 삶의 태도를 우리의 다음 세대에 전하게 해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그리하여 그의 자손이 아브라함에게 배운 대로 하면 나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대로 다 이루어주겠다 하신 그 약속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저녁을 허락하시며 말씀 앞으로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믿음을 다음 세대에 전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과 주님께 경배드리는 삶의 태도가 세대에 걸쳐 든든히 뿌리내리는 저희가 되게 하시어 모든 어려움을 이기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자녀들로 우뚝 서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